여러분 안녕하세요, 비교왕입니다. 오늘은 재밌고 똘똘한 조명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먼저 이 조명을 구입한 이유는 제가 조만간 꾸며볼 특별한 수조에 사용하기 위해서인데요. 그를 위해서 까다로운 조건이 있었답니다. 우선 수중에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방수 기능에 무선 원격 제어, 그리고 컬러를 조절할 수 있는 조명이 꼭 필요했답니다. 인터넷에서 이를 위해 엄청 서칭했고요. 찾다 찾다 드디어 제 요건을 모두 만족하는 조명을 힘겹게 찾았답니다. 오늘의 진행 순서는 파트 1 제품 언박싱, 파트 2 제품 스펙, 파트 3 설치 예시, 파트 4 아쉬움 및 단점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제품 언박싱. 가격은 6,800원에 구입을 했는데요. 지금 검색해보니 5,950원에 판매하는 곳도 있네요. 헐. 원래는 두 개가 필요했는데요. 가격이 하도 저렴해서 왕 허접할까봐 택배비가 아깝긴 하지만 한 개 먼저 구입해보고 만족스러우면 하나 더 구입하려고 합니다. 택배 박스 안에 이렇게 뽁뽁이로 포장되어 배송되었고요. 플라스틱 케이스 안에 사용 설명서 없이 단순하게 포장되어 있습니다. Made in China인데요. 약간 야매 제품 같은 느낌도 납니다. 구입 방법은 네이버에서 BB600 모델명으로 검색하신 후 최저가 쇼핑몰에서 구입하시면 되고요. 파트 2 제품 스펙. 먼저 제품 폭은 7cm, 두께는 2.8cm 정도 되고요. LED 전구는 10개가 박혀 있습니다. 제가 워낙에 저렴한 제품을 많이 다루어 보아서인지 가격대에 비해 마감 처리, 플라스틱 재질은 아주 만족스럽네요. 단차도 없습니다. 건전지는 미포함이며 AA 건전지 3개가 들어갑니다. 다행히 리모컨에는 건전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먼저 메인 색상은 red, green, blue, white며 총 16가지 색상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밝기 조절 버튼을 통해 10단계로 조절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flash, strobe, fade, smooth 4가지의 모드 선택이 가능합니다. 파트 3 설치 예시. 자, 그럼 실제 수조에 세팅했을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세팅해 보겠습니다. 이지큐브에 물을 채운 후 인조 유목 수초를 세팅 후에 한번 봐볼게요. 먼저 일반 조명입니다. 느낌 한번 봐보세요. 다음 똘똘이 조명입니다. 내부의 공기 때문에 바로 물에 뜨게 되네요. 그럼 리모컨으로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이지큐브 사이즈는 광량도 적당히 보이네요. 방수가 되니까 이렇게 물에 툭 던져도 붕붕 떠다니며 조명을 비춰주니 재밌네요. 자, 그럼 색상 선택하며 어떤 분위기가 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페이드 모드에 나머지 3개 모드는 비슷해 잘 구별이 되질 않네요. 그리고 리모컨이 어느 정도의 거리에서까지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았는데요. 집의 복도 끝에서도 제어가 되는 걸로 보아 최소 10m 거리까지는 인식이 가능해 집안에서 사용하기에는 문제가 전혀 없어 보입니다. 완전히 잠수 상태에서도 리모컨이 원격 제어가 되니 정말 기특하네요. 그럼 마지막 파트 4 아쉬운 점 및 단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큐방을 탈부착할 수 있는 기능이 있었다면 바닥이나 수조 옆면에 고정할 수 있었을 텐데 그 기능이 없어서 아쉬웠고요.
바닥에 고정하려면 조약돌 같은 걸 위에 올려놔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의 단점은 바로 건전지가 빨리 소모된다는 건데요. 제가 조명을 켜놓은 상태에서 얼마나 빨리 건전지가 소모되는지 테스트해 보았는데요. 연속 작동 시간은 15시간에서 최대 20시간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시간 이후에는 전원을 켜도 몇 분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곤 합니다. 따라서 조명을 켜고 장시간 물멍을 하시는 분이거나 수초항의 광량 공급을 위한 목적이라면 이 조명은 절대 선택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둘째는 제품 불량 및 뽑기운이 제법 있는 것 같습니다. 제품 후기를 보면 평점이 그리 높지 않고 건전지가 빵빵하게 남아있지 않은 상태라면 자주 꺼지는 현상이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가격도 저렴하고 다재다능한 조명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제가 찾던 기능을 완벽히 소화해주는 조명을 찾아 아주 기뻤고요. 고장 없이 1년 정도만 사용할 수 있다면 본전을 뽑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